12월 21일 금요일 테크놀로지와 HRD 2조 마지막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조는 발표 순서로 세 가지 순서를 준비했는데요. 처음으로 강의 계획서의 저번 주 피드백을 반영해서 저희가 발전시킨 방향, 그리고 두 번째로 저희가 제시했던 교육 프로그램들, 그 프로그램들이 또 피드백을 통해 더 탄탄해진 모습을 보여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지금까지 저희가 한 학기 동안 해왔던 활동들을 정리하면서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네, 저희는 대한민국에서 주요 경찰 관련 학과로 경찰대학교와 그리고 동국대학교 경찰행정학부 이 두 가지 학교를 조사해봤는데요. 이 두 학교를 조사하면서 저희가 느낀 점은 직관이 아니라 지나치게 이론 위주 그리고 합리 위주의 수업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커리큘럼을 따라간다면 지나치게 합리에 의존하면서 직관을 발휘해야 할 중요한 순간에 발휘하지 못하고 범인을 검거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수업, 이 수업의 학습 목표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생각을 해봤는데요. 처음으로 직관수사의 정의 그리고 개념에 대해서 이해한다. 두 번째, 직관수사 관련 이론이나 연구를 살펴본다. 세 번째, 데이터를 활용한 과학수사 중심에서 직관수사의 중요성을 인식한다. 그리고 네 번째, AR을 이용하여 직관수사를 실습한다. 네 가지 학습 목표로 잡아봤습니다. 중요한 것은 수업 원칙인데요. 일단 수업 데이터에만 의존하지 않고 직관을 활용하려는 그런 태도를 함양해야 합니다. 그리고 서로 직관에 대해서 평가하거나 비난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수사는 연구가 우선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기본적인 이론이 어느 정도 바탕이 되었을 때 좀 직관이 효과적으로 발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저번 주와 마찬가지로 수업 진행 방식과 구성은 플립 러닝을 통해서 이론 교육을 진행하고 본 수업에서는 실습 위주, 테크놀로지를 활용한 실습 위주의 교육을 진행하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영화 속에서도 볼 수 있듯이 이 경찰대학교 학우들은 이론 위주, 이론의 합리적 도구를 충분히 학습했고 그리고 무술을 통한 신체 단련도 충분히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수업을 진행한다면 평가가 불가피하게 되는데요. 직관은 평가가 어렵다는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직관수사 교육을 학교에서 진행한다면 어떤 방식으로든 평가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평가에 의지하게 되면 학생들이 주어진 상황에서 해결책을 찾는데 정답을 맞추는 데만 의지하고 본인의 직관을 충분히 발휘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생각해 본 것은 이 평가의 틀이 없는 상황에서 어떻게 직관 추리 능력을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봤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프로그램은 총 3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미제 사건 해결 과정인데요. 미제 사건일수록 해결된 사건에 비해서 주어진 데이터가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다는 말은 주어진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합리의 틀에 갇힐 가능성이 낮고 그만큼 직관에 의존해서 직관을 최대한 활용해서 문제를 해결해야 할 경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건에 대해서 교수자와 학습자가 같이 자유롭게 토의할 수 있는 방식으로 수업을 진행하는데요. 이때 학습자가 충분히 이론을 숙지할수록 깊이 있는 대화를 교수자와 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다면 깊이 있게 이해한 그 학습자는 교수자와의 대화를 통해서 더 넓은 사고까지 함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직관을 발휘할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두 번째로 crime scene을 통해 아이디어에 착안한 롤플레잉입니다. 여러 가지 사건 상황을 정해놓고 여러 명이서 역할을 나눠서 해결해보는 실습 프로그램인데요. 사건을 해결해야 하는 경찰, 그리고 사건을 은폐하려는 범인, 사건에 휘말린 용의자로 이렇게 역할을 나누어서 상황을 풀어가는 과정인데요. 이 용의자 말고도 목격자라던가 지나가는 시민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더 디테일한 상황을 부여할수록 직관을 활용한 사고가 더 활발하게 진행될 것이라고 봅니다. 여기서 롤플레잉을 한다고 가정을 해보고 상황을 한번 제시해 보겠습니다. 혹시 우리 주연학우님께서 경찰을 맡으셨다면 어떤 포인트에 초점을 맞춰가지고 플레이를 하실까요?
음, 어, 범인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려고 하지 않을까요?
네, 좋습니다. 근데 여기 롤플레잉에서는 범인을 은폐하려는, 사건을 은폐하려는 범인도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충분히 도움이 되겠지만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서 좀 더 증거를 찾고 직관을 활용하려는 역할을 저희는 조금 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저희 송민 학우님께서
네.
범인 역할을 맡으셨다면 어떤 식으로 어떤 포인트에 초점을 맞춰서 플레이를 하실까요?
저는 한 두 가지로 할 것 같은데요. 하나는 계속 이제 말을 좀 많이 하고 그래서 이제 경우의 수를 계속해서 늘리고 집중을 흐트러뜨려서 사건의 본질을 흐리게 하려고 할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으로 이제 잘못 생각하게끔 최대한 제 알리바이와 그 다음에 최대한 여러 가지 흔적을, 가짜 흔적을 남겨서 오히려 경찰들을 계속해서 이제 혼란을 시키려고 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희가 의도했던 바와 완벽하게 일치하는 플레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교수님께 질문 드려도 될까요? 교수님께서는 이 사건의 범인은 아니지만 그 사건 현장에 있어서 용의자로 의심받은 상황입니다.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플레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아, 나는 범인이 아닌데 용의자로 내가 몰리는 상황이면 되게 억울해할 것 같아. 억울함을 호소하는.
아, 그러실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저희도 그 롤플레잉을 생각하면서 최대한 역할에 몰입할 수 있도록 좀 의도를 하려고 했는데요. 경찰은 실제 수사에서 있을 수 있는 그런 심리적인 흐름, 상황들을 읽고 그리고 직관을 발휘하는 연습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범인은 사건을 은폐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 범인의 입장을 경험할수록 경찰이 실제로 사건을 담당했을 때 이 범인이라면 어떻게 했을까? 아까 장주현 학우님께서 생각하셨던 것처럼 범인이라면 어떻게 사건을 은폐하려고 했을까? 증거를 어떻게 인멸하려고 했을까? 어디로 도주했을까? 같은 다양한 경우의 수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용의자는 내가 범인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억울함을 호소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아님을 증명하기 위해서 더 사건을 구체적으로 파고들려고 노력할 수 있을 거라고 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AR을 통한 직관 수사에 대해서 프로그램을 짜봤는데요. AR 렌즈를 통해서 그래서 직관적인 추론을 유도할 수 있는 질문이나 힌트를 좀 게임처럼 구상해서 수사의 하나의 사건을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하는 실습 프로그램입니다. 지금은 기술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이지만 드라마에서는 실제로 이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재밌는 장면이었는데 한번 같이 자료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화면은 현빈이 AR 렌즈를 끼고 있기 때문에 현빈에게밖에 보이지 않는 화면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상황은 홀로그램으로 실제처럼 구현을 한 상황이고, 이 피도 실제로 현빈이 흘리는 피는 아니고 게임 프로그램으로 구현한 피입니다. 그래서 현빈이 보는 세상은 지금 이렇게 AR을 통해서 홀로그램으로 보이는 상황입니다. 게임에 실패하고 나면 이렇게 로그아웃 되는 상황이고요. 보시다시피 피도 다 사라집니다. 렌즈를 끼지 않은 일반 사람이 보기에는 방금 전과 같은 화면으로 세상이 보입니다. 잘생겼죠?
이게 뭡니까? 봤어? 봤어요. 대박인데요, 이거? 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작중에서 현빈은 게임 프로그램 개발사에서 일하고 있는 직원인데요.
어떠세요, 게임? 너무 순식간에.
이렇게 사령탑과 같이 이어폰을 통해서 피드백하면서 개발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진짜 죽는다고 생각했습니까? 아, 진짜 나도 직접 해보고 싶다. 아니, 왜 이걸 네오를 굳이 그라나다 배경으로 만들었죠? 서울도 아니고 괜찮아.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후에도 현빈이 게임을 진행하는 상황에서 그냥 실제로 있는 가게에 들어가서 미션을 이제 해결하면서 무기를 획득하고 방금 보셨던 그 장군과 싸워서 이겨야만 하는 미션을 계속 수행하게 되는데요. 이런 아이디어에 착안해서 저희는 실제 있는 공간에서 어떤 소스 같은 거, 그러니까 사건을 해결하기 위한 힌트들을 이제 발견해서 그걸 통해서 사건을 해결할 수 있도록 그런 프로그램을 구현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희가 생각한 경찰학교의 가치는 일단 가장 크게 직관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 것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직관을 발휘하기 위해서 저희는 평가를 제외했고요. 그리고 강의식으로 이론을 교육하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테크놀로지를 활용한 실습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중심으로 하는 수사가 아니라 데이터가 없어도 직관을 활용해서 수사할 수 있도록 돕는 것에 좀 초점을 맞춰봤고요. 그리고 학습자에게 한두 가지 제한된 상황이 아니라 여러 가지 상황을 주면서 다양한 상황에서의 맥락 민감성을 기를 수 있도록 도우려고 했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는 저희가 준비했던 경찰학교를 통해 본 직관 교육이었고요. 지금부터는 저희가 한 학기 동안 했던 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첫 번째로 직관은 경험에 기초하는 것인지에 대한 의문이 바로 그 시작이었습니다. 그 질문을 시작으로 여러 가지 자유롭게 얘기하다 보니까 다수의 조원들끼리 스포츠에 관심이 있다는 것을 캐치했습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스포츠 선수들은 다양한 상황에서 직관을 발휘하는 것인가 아니면 경험을 통해서 훈련된 것인가? 그래서 그 포인트에서 직관과 경험의 중요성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저희끼리 낸 결론인데요. 직관은 경험에서 기초하는 것이며 스포츠 선수들 또한 그동안 쌓여온 정보와 경험을 토대로 직관을 발휘하는 것이다 라는 결론을 냈습니다. 여기서 또 질문이 꼬리를 물게 되었는데 경험으로부터 직관이 나오는 것일까 하는 의문이 들었고요. 이 과정에서 직관과 경험, 합리 이 세 가지의 관계에서 혼란을 겪었습니다. 그 다음 주에서는 저희가 크라임씬을 발표를 했는데요. 순간적인 판단 그리고 직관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하는 의문이 들었는데 그 과정에서 탐정이 갑자기 떠올랐습니다. 탐정이라면 그 수사를 진행할 때 직관적으로 수사를 진행하지 않을까? 그리고 추리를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그를 통해서 이제 여러 가지 프로그램, 영국 드라마 셜록이라든지 그리고 저희 나라 예능 프로그램인 크라임씬 등을 보면서 추리 과정에서 활용되는 직관과 합리성의 관계, 그에 대해서 발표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실제 상황, 저희가 일상 속에서 직관을 발휘할 수 있는 추리 상황은 어떤 것이 있을까 하다가 몰래카메라를 생각하게 됐고요. 이 몰래카메라를 통해서 저희 김준영 학우의 직관과 합리를 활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실제로 직관 추리가 일어나고 있는 사례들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대표적인 사례로 남양주경찰서에서 그 친구가 자살 시도를 한다는 신고 전화를 받고 출동을 했는데 신고 당시에는 차 안에서 자살을 한다고 신고를 받았는데 이제 경찰들이 차를 수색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고 이러다가 죽을 것 같다. 그래서 직관적으로 아, 차가 아니라 집에 있는 거 아니야? 하고 그 피해자의 집에 방문했더니 실제로 그 피해자가 집에 있었던 그런 사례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를 통해서 저희는 합리적인 수사가 아니라 직관 수사의 필요성을 알 수 있었고 그에 대해서 교육을 생각해봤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번 주에 발표했던 강의 계획서를 보여드리고 있고요.
지금 그래서 이번 주에 최종적으로 발표하게 된 미제 사건 해결 과정, 롤플레잉, 그리고 AR, 그리고 경찰학교의 가치 등을 제시하면서 저희가 직관 수사를 경찰학교에 실제로 제시해보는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끼리 낸 결론은 직관 모델의 과정을 밟으면서 한 학기 동안 저희가 직관을 발휘해서 팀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했는데, 그래서 그때그때 내용을 바꾸기도 하고 거기에 살을 붙여서 아이디어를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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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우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낸 결론은 도구로서 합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직관과 합리의 콜라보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결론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다음 사진은 저희가 회의 때마다 작성했던 회의록 사진이고요. 여기까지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2조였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네, 잘했어요. 총 6번에 걸친 발표 내용을 아주 일목요연하게 잘 정리했고, 마지막에 그 경찰학교 프로그램도 아주 깔끔하게 잘 제시가 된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케이. 우리 피드백 해볼까? 3팀에서 누가 피드백 줘볼까? 나는 이정찬의 피드백을 한번 들어보고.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약간 어, 약간 그 범죄 추리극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되게 그 살인 사건 같은 것도 되게 좋아하고요. 그런데 그거를 AR을 통해서 체험해보고 또 그로 인해서 경찰학교에서 실제로 실전 경험은 아니지만 또 실전 경험이 아니라고도 말할 수 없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된다면 상당히 대한민국 치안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케이. 아, 치킨이요. 잠깐만요. 이거 결제 좀 해줘. 경찰이 진화하면 범죄자들도 진화해요.
그렇죠.
네. 그게 더 나을까? 아니면 경찰을 진화시키지 말고 범죄자들이 진화하지 않게 하는 게 나을까?
저는 양쪽 다 진화해야 한다고 봅니다. 왜냐면 이제 우리가 경찰들은 우리가 진화하면은 범죄자도 진화를 한다. 그럼 우리가 퇴보하면 쟤도 퇴보하겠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요. 범죄자는 반대로 경찰은 같은 자리에 머물러 있지만 범죄자 혼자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기 때문에 항상 그들은 이제 잔머리가 많이 발달해서 이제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기 때문에 똑같이 발전하게 된다면 이게 이렇게 엎치락뒤치락 하면서도 어느 정도 치안은 유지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경찰이 스스로 진화하기 위해서 경찰 내에 범죄자를 끊임없이 양성해야 돼.
경찰이 범죄를 저질러는.
경찰 조직 내에 범죄자를 양성해서 거의 실전에 가까운 상황으로. 그래서 이 경찰대학 내에서 졸업을 하려면 사기를 당하면 안 되고 막 이런 거지. 끊임없이 교수들은 학생들을 사기치는 거지. 누구를 이렇게 심어놓고. 그래서 그 속에서 정신 바짝 차리고 졸업하게 하는 거지. 괜찮지?
네.
네. 그게 인공지능이 스스로 학습하는 원리야.
딥러닝.
딥러닝의 원리야. 그러니까 스스로 적을 만들어서 적과 싸우면서 스스로 진화하는 게 그게 딥러닝의 설계 원리지. 오케이. 혹시 1팀에서 피드백 있을까?
아, 너무 일단은 발표 너무 잘 들었고요. 진짜 롤플레잉 할 때 특히 용의자로 의심받는 사람을 넣었다는 건 정말 혁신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 사람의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그 사건에 대해서 뭔가 정말 오히려 본인이 밝혀내고자 했고 또 그리고 경찰도 아니고 범인도 아닌 관점에서 볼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그런 롤플레잉이 한 역할을 했다는 게 정말 좋은 것 같고, 그런데 이제 하나 조금 추가했으면 좋겠는 부분은 롤플레잉이나 이런 거 교육 과정에 약간 요런 수사들은 증거랑 이제 이런 걸 하는 게 약간 살인 사건 위주의 그런 사건들이니까. 근데 사실 경찰들이 다뤄야 하는 게 살인 사건뿐만이 아니라 뭐 이제 배임 사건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이제 뭐 뇌물과 같은 비리 사건도 있을 테니까 약간 뭐 롤플레잉의 과정을 조금 더 이제 넓혀서 뭐 역할 중에 뭐 부패 경찰을 한번 넣어본다든지 뭐 아니면은 조금 이제 정경유착이 되어서 이제 그 범죄자를 뒤에서 후원하는 정치인을 한번 넣어본다든지 이렇게 뭔가 스토리를 좀 다양화해서 요즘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일반적인 상해나 뭐 치사나 이런 사건뿐만이 아니라 약간 조금 더 폭넓은 그런 뒷세계들을 다루는 그런 거를 좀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었어요.
음.
예.
괜찮네. 지금
굉장히 좋은 피드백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도 앞으로 구체화할 수 있다면 <laughs> 구체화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챕터를 통해서 송민아군님께서 말씀하신 피드백을 좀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수.